안녕하세요. 오늘은 밤티라미수를 먹어볼 거예요. 지금부터 먹어볼까요? 먼저 이렇게 숟가락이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주인공인 밤티라미수 한번 먹어볼게요. 거꾸로구나. 바이바이. 가라고요. <laughs> 이제 먹기를 시작할 거예요. 먹어볼게요.
맛이 어떤가요?
밤티라미수 맛이에요.
네.
그냥 예전에 밤티라미수 크림빵 먹었을 때 그 맛.
티라미수 크림빵을 먹은 거는 리뷰가 없는데요. <laughs> 어, 보여줘야지. 음. 위에 그래놀라랑 초코 갈은 게 올라가 있고,
간 거 아니에요. 조그마한 거예요.
그게 그거예요. 중간에 밤 크림이랑 밑에는 커피에 절여진 쿠키가 있어요. 한 번에 다 먹어야 맛있어. 맛있어요?
네.
또 먹고 싶어요?
예전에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.
또 먹고 싶은 맛이냐고요? 다시 사 먹고 싶은 맛.
네. 너 다 먹었잖아요.
맛있게 드세요.
그만.
밑에 한번 먹어볼게요. 밑에는 이렇게 커피에 절여진 쿠키. 원래 오빠 거 촬영인데 오빠가 안 한대요. 원래 오빠랑 저랑 같이 나오려고 했는데 오빠가 안 한대요. 크림이 약간 꾸덕하네요. 오빠랑 제가 유튜브에 푹 받았어요. 한 개만 먹어도 배부르네요.
그건 네가 그거 먹기 전에 토스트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인사해. 인사해. 그만 먹고 싶으면. 저장해뒀다 다음에 먹으면 되잖아.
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.